하코다테 에어포트 도착했고요. 오늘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행기 타고. 도쿄에서는 아마 뭐 딱히 볼 게 없어서 거의 액션캠을 안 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도쿄에서는 그냥 잠깐 쉬다가 다른 데 가서 놀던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코다테 공항 안에 있는 레스토랑집 와서 카레 돈가스 시켰습니다. 공항에 있어야 할 내가 숙소를 잡았어요. 숙소 잡았고 공항에서 야간에 있을 수 없다고 내쫓더라고요. 느낌이 쎄하긴 했어요. 공항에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 그래서 일단 근처 방에 5만원짜리 하나 있어서 그거를 잡았고, 뭐 시설은 완전히 뭐 옛날식 그런 완전 단칸방이고요. 일단은 온천도 있고 해서 온천 150엔 더 주고 온천까지 하기로 했고 바로 씻으러 갈 거고요. <clears throat> 택시 타고 왔습니다. 택시비 12,000원 나오더라고요. 탄지 한 6분? 7분 만에 온 것 같은데 12,000원 나오더라고요. 내일 아침에 빨리 일어나서 공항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목욕을 하고 왔고요. 뭐 목욕탕도 진짜 100년은 돼 보이는 목욕탕? 그런 느낌. 뭐 급하게 잡느라 어쩔 수 없었고 빨리 자고 일어나서 6시에 바로 그냥 차 타고 공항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네다 공항 가는 비행기 위탁 수화물 먼저 맡겼고요. 지금 7시예요. 7시인데 9시 20분까지는 공항 검색대 안에 두 번의 보안을 뚫으라 그래서 뭐 그냥 잠깐 기다리다가 할 거 없으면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는 걸로 합시다. 입국 수속 진행하고 커피 한 잔 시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삿포로, 아와시리, 노보리베츠, 하코다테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저는 지금 영상을 편집하는데 11월 29일이고 거의 1년 가까이 돼서 영상을 편집하고 있죠. 도쿄에서는 아예 카메라를 꺼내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도쿄에서는 그냥 놀았고요. 다음에는 요코하마 영상이 올라갈 것 같고요. 요코하마 영상 올라간 다음에는 여러분들 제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도 몇 명 이분 때문에 유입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도도토 형님을 만나서 컨텐츠 찍고 뭐 이런 거 위주로 올라가다가 베트남 넘어가서 베트남 영상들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영상이 또 급변해서 그런 이유 그때 다시 설명드리고 영상 10개로 오늘 일본 북부 쪽 마무리됐다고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Handsome, handsome.
I drink this. Die.
올해 카메라 hello. Hello.
걸어가는 게 맞나?
すみません。タオルいますか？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